하나님을 알고 존재가 들어오면은 이 존재가 커서 나머지 인생의 뭐 이런 것들이 인정이 빨리 돼버리는 것더라고.
음, 음,
이게.
아멘.
그러니까 예전에 인정 정말 하기 싫었던 것들이만 인정이 안 돼. 하기 싫은 것보다는.
음.
안 되고 하기도 싫고 이런 것들이 그 존재가 들어옴으로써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. 인정이 그냥 돼버리는 것들이 많아져.
이해가 되고 그렇게 인정도 안 되고 이해도 안 되고 이해할 수 없고 헤아릴 수도 없었던 게 헤아림이 된다니까?
어, 맞아, 맞아.
사랑스러워져.
음.
음.
그래서 생각 없는 년이 되는 거야. 잔머리도 안 굴리게 되고.
나의 생각은 썩어 빠진 거라니까. 아이, 몇 번 얘기해.
아,
그러니까 되게 유순해지고 순종하게 아까 그 소처럼 내 모든 것을 드려요.
응.
드려요.
아니, 그래가지고 은행 가서 이제 돈이 100만 원 적잖아.
네.
그래 탁 보가지고 아, 내 모아놓은 돈 그거 100만 원 몇 간 해야지 이러면서 이제 통장 그 은행에서 툭 나오잖아. 전에 같으면 은행에서 나와도 수야 작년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. 너 형부. 너 형부한테 말은 그렇게 안 해도 은행에서 나한테 똥 씹은 표정이고 막 눈물도 나고 막 미치겠더라고.
음,
오늘은 이제 미리 얘기를 또 했기도 했고 마음이 준비가 됐는데다가 그래도 성질 나잖아 이 돈을.
음, 그래.
근데 희한하게 나왔는데 횡단보도 섰는데 그 여자 남자애가 저 사선에서 남자가 그 여자 햇빛을 가려준다고 손으로 햇빛을 앞에서 마주보고 가리고 있더라고.
응, 어,
근데 그걸 보는데 이게 참 이상해. 내가 그 참으면 어떤 게 있냐면 참으면은 나도 기분이 안 좋거든.
그렇지. 뭐든 짜증나고.
근데 그게 아니고 얼마나 이뻐 보이는지 걔네들이.
응,
이뻐 보이고
음.
응,
은행에서 나와가지고도 이뻐 보이고 그 감정이 사라져 버렸어.
응,
공부가 저녁에 왔는데 여보 당신 뭐 먹고 싶나 뭐 해주고 가면서 그래 내일 뭐 하고 가길래 너 형부가 돈이 없는 거더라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내일 뭐 당신 어디 곰장은 맛있다니까 맛있어 비싸네 하니까 비싸도 사줄게 당신 그 뭐야 저기 당신 먹고 싶다 하면은 내일 가자 내가 사줄게 하면서 이랬거든.
어.
응.
음.
아니 그 감정이 사라졌어. 그러니까 내가 희한해 지금 내가.
그러니까.
그래?
그러니까 옛날에 참을 때는 니처럼 이랬거든.
응.
아, 이게 뭔가 짜증이 나고 이게 막 못마땅했어요. 못마땅.
그래. 그러고 또 뭔가가 자꾸 짜증이 나고 왜 더워가 습기 차면 그 습도 높으면 짜증 나는 것처럼 뭔가가 자꾸 짜증이 나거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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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그랬다고.
그 사람한테뿐만 아니라, 어, 어.
그러니까 결국은 말을 해, 내가 수야. 참다가.
그래,
음, 음,
그러니까 은연중에.
말하지. 어.
근데 오늘 내 형부 들어가 이래 있는데도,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왜 그 감정이 어디 갔는지 지금 내가 찾고 있는 거야, 수야. 아니, 분명히
음.
진짜 하나도 그런 게 없.
옛날에는 그 감정이 있어가지고 막 했는데, 이게 인정이 100% 탁 돼버리는 거야, 수야. 이게 존재가 들어오니까.
그러니까 그거예요.
그러니까는 분명히 그 감정이 남아있을 텐데, 지금 내가 생각해도 내가 가만히, 오늘 지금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, 근데 지금 내가 생각해보니까 몰랐는데.
맞아요. 어.
근데 전에는 안 그랬는데 왜 감정이 없어졌지, 그 감정이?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일처럼 너 형부한테 대하는 거야.
그러니까 왜 세상에서는 어떤 능력, 그리고 왜 권능 뭐 이런 것을 막 되게 크게 바라보잖아요.
어,
근데 우리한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적이 뭐냐면은 도저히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어.
어. 응.
우리 사람으로서는. 그리고 사랑도 못해. 근데 기적이, 이게 기적이라니까.
나 지금 이게 기적이다. 나도 지금 오늘 내가 지금 이거 체크가 됐다. 몰랐어.
그냥 이해할 수 없었던 거 이해하게 되고 그 선한 것만 찾게 되고 하나님의 선. 그리고 내가 모르게 자연스럽게 굴복이 된다고. 그거를 만물의 발 아래 뒀다는 얘기예요. 아까 얘기한 게.
어, 어,
그러니까 그 어제도 우리 마태 그 얘기했잖아요.
응, 응,
맞디야.
마태 죽음.
응.
그게 지팡이라는 의미도 있어요. 막대.
맞디야 말하는 거지, 맞디야.
막대, 막대, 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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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,
그 의미도 있거든. 마태가. 하나님이 왜 인도를 해가지고 그 규례에 맞게 산 능력, 이게 기적이라니까.
응,
이거 정말로 어떤 능력보다는 이게 기적이야. 왜냐면 우린 도저히 할 수가 없어. 누구를 이해를 해, 우리가.
나 해봤는데 안 됐거든.
근데 완전 기적인지 우리는 기적을 지금 일으켰다니까. 남들의 미라클 어쩌고 저쩌고 뭐 대한민국 뭐 어쩌고 하는데 우리한테는 이게 진짜
응, 어. 신기하네.
그래서 진리가 되면 세상에 점점 무뎌지고 무관하게 되는 게 맞나 봐.
기적인 거야.
응,
잊어버려.
응,
하,
그 내가 지금 오늘 생각해도 신기하네.
그렇다고. 그 해가 왜 자연스럽게 떠오르잖아. 그지?
어, 어.
우리 노을도 되게 자연스럽게, 그지?
저 사람을 이해하자 그래 아이고 얼마나 그랬으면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감정이 잘 잊어버려.
응, 응,
응, 응.
그 일이 있었나?
헐.
아, 내가 지금 그러네, 그래. 나 지금 몰랐는데, 상태가.
음.
아니, 그러니까 왜 예수께서 십자가 왜 졌겠어?
응.
치고받으라고 니네들 싸우라고 뭐 십자가를 졌겠냐고.
<laughs>
성경을 왜 썼겠냐고. 아니, 근데 진짜 이런 걸 다 우리가 그냥 넘기기도 힘들었고 이해할 수도 없었지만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자꾸 우리한테 이렇게 우리를 통치했다고 해야 되나?
그렇게
지배를 해야 돼? 정복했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되다 보니까 삼킨 바 되니까 인생이 너무 아름다워 보이고 너무 좋아 보이고 그 밉던 게 그렇게 가시였던 게 그러니까 아니 봐봐요, 교정님.
삼켰다.
응,
남편이 안식 같이 하지 않아? 내가 안식했는데 우리 남편도 안식이 됐다니까. 오늘 나한테 그러더라고. 차 타고 오면서 오늘 저기 갔다 왔거든? 어디야? 하여튼 먼데 갔다 왔어. 놀러.
응,
어.
사진 찍고 오재. 그래서 알았다고 하면서 갔는데 어디가 좋다고 해서 갔는데 그러는 거야 나한테. 야, 은정아, 너 옛날에 여행을 갔는데 네가 사업이 바쁘다고 배터리가 충분히 배터리 충전기도 살 수도 있는데 충전 안 된다고 나보고 성질 난다고 그 1박 2박 3일을 갔는데 1박 2일만 하고 온 거 생각나? 이러는 거예요. 나도 잊어버려.
응.
그 정도로 내가 성질이 있었던 거야. 내 맘대로 안 되면은 화딱지가 나서 그냥 오는 거야. 근데 그거를 다 받아준 거야, 우리 남편이. 알고 보니까 어머, 나 정말 그랬었어? 그랬더니 어, 너 그랬었어. 와, 진짜 인간도 아니었네. 했더니 <laughs> 막 웃더라고. 너 근데 김은정 그때 그 김은정은 없다는 거야.
어, 어,
어, 응.
그러면서 너무, 그러니까 그게 너무 기쁜가 봐. 그리고 우리
어.
어, 그렇겠지.
남편도 너무 유순해졌어. 똑같이. 그래서 아, 뭐 별거 없었네.
어,
맞지?
지금, 그러면서 뭐 되게 둘이 기뻐했어.
응, 잘 기뻐했네.
어, 네.
잘했어요. 나도 그럴 날이 오리라.
어, 온다.
우리 남편이 그런 얘기를 하면서, 야, 인정해줬다는 얘기 아니야, 나를.
그렇지.
어,
남편이 그렇게 인정하기 쉽지 않아.
맞아.
근데 우리 교정님이나 그렇게 됐고, 교정님도 그렇게 이제 남편이 또 그런 말을 또 이쁘게 하실 거고, 정수님도 마찬가지로, 둘 중에 하나가 끝장나야 돼.
맞아.
죽어야 돼.
근데 그 사람은 아직 하나님을 모르시니까, 정수님이 그냥 끝장내야 되지 않나?
어, 그래. 내가 답답하니까 내가 끝장내야지.
그지? 그래서 되게 그거 별거 아니거든.
아, 뭐 되게 유치한 얘기지. 누가 그거 애기들한테 얘기해봐. 아, 그거 왜 그거 갖고 싸워요? 이러지 걔네들은 또 오히려.
응, 맞아.
소꿉장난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하면서 막 관심 바뀌겠지? 그것처럼 하나님도 그걸 원하실 거야. 우리한테는 되게 크게 느껴졌던 게 하나님 앞에서는 얼마나 진짜 야, 씨, 뭐 하고 있는 거냐, 니네. 이러겠지. 쓸데없는 장난질 하지 말고 그냥 가루가 돼서 소제를 드리기를 바랍니다.
그래. 가루가루.
그 곱디고 온 가루가 돼가지고
그래.
정말 고운 사람이 되세요.
네.
그게 현숙한 아내입니다.
네.
어.
네. 네, 네.
아멘. 오늘도 참 마음 공부 많이 했네요.
네, 그러네요.
네.
정수님 오늘 좋았어요?
네, 너무나 좋았어요.
너무나 좋았대요, 교정님.
네, 나도 너무 좋았어.
행복하십니까?
네, 꿀꿀해요.
너무 행복해요.
네.
내일은 더 행복하겠죠, 우리 만나가?
어, 그렇죠.
내일도 9시?
내일도 9시.
네. 네, 내일
잘
네.
만나요.
자요.
Good night.
네.
네.